할렐루야. 2023년 4월 7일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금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날마다 솟는 샘물 큐티를 통하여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다윗과 골리앗의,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투의 내용이 나옵니다. 본문에서 골리앗은 방패를 든 호위병을 앞세워 다윗을 만났지만 그의 용모를 본 순간 그가 앳된 소년임을 알게 되었고 그를 업신여기고 자신들이 섬기고 있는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까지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전쟁은 칼과 창과 단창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이후에 다윗은 골리앗을 향해서 빨리 달려들었고 단 한 번의 물맷돌 공격으로 골리앗을 넘어뜨린 후에 그의 칼을 직접 빼내어 골리앗의 머리를 베어버립니다. 40일간 이어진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은 이 싸움을 통해서 완전히 다른 국면을 맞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전쟁은 칼싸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확인하게 되죠. 자신의 칼에 의해 최후의 죽음을 맞이하는 골리앗의 모습은 칼에 의지하는 자는 결코 승리할 수 없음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는 전쟁의 주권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에 다윗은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가능성은 거의 희박했고 거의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승리의 비결은 모든 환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앞에 골리앗과 같은 넘지 못할 것만 같은 어려움이나 환경에 처해 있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처럼 다윗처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사람의 눈과 시선이 아니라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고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살아가실 때 나의 모든 시선을 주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며 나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